샬롬, 이창연 목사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5일 동안 진행했던 아이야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도전을 경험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과 우리 가정에 원하시는 모습들을 믿음으로 그려보는 시간이셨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예배가 회복될 때 우리 삶에 새로운 소망이 넘치고 가정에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매주 드리는 토요 가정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가정 안에 가득해지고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복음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이 시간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3월 20일 토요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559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정하고 온 가족이 한데 모여 말씀 앞에 섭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길 소망하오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순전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으로 서나가게 하옵소서. 나의 삶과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 개인의 삶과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3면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오늘 토요 가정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고넬료라는 사람입니다. 고넬료라는 사람이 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성경은 고넬료의 삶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말씀 안에서 만나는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어떤 가정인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성경은 고넬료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아멘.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주둔하던 이탈리아 부대에서 100명의 군대를 거느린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군인이었습니다. 이 사실만 놓고 볼 때 고넬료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갖기 어려운 환경 속에 있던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었기에 신앙적 유산이나 믿음의 계승이라는 전통이 그에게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높은 지위인 백부장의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정복자의 군대 장교가 정복당한 사람들의 종교를 믿는다는 것은 이해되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고넬료의 삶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고넬료는 이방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정도가 아니라 경건한 신앙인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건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유세베이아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고넬료는 자신만 경건할 뿐 아니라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성경은 그의 삶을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경외한다는 뜻의 한자는 공경할 경, 두려워할 외자를 사용합니다. 경외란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고넬료는 자신의 아내는 물론이고 자녀들, 그리고 그의 집에서 일하는 모든 식솔에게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으로 증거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귀띔해 줍니다.
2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라는 말씀에는 현재 분사가 사용됩니다. 이것은 고넬료가 그 가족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음을 말합니다. 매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존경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갖추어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어떤 이들은 경건한 삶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어떤 거룩한 개념이나 성별된 개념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넬료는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경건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랬기에 고넬료의 삶을 통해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경험하지만 부모님은 자녀를, 그리고 자녀는 부모님을 아무리 가족이라도 우리 뜻대로 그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를 보십시오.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넬료가 가족들에게 존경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존경받고 공경받을 수 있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야 그럴 수 있을까요? 간혹 부모님 세대가 신앙생활의 본을 보이지 못해 자녀 세대들이 신앙생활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부모님의 삶과 신앙을 보며 믿어지지도 않고 경험하지도 못했지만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신앙생활과 삶의 모습 때문에 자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길 원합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공경하는 가정, 상상만으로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에 앞서서 고넬료와 같은 경건한 삶이 우리에게 먼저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고넬료의 경건한 삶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사랑은 고넬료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은 고넬료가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는 삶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제와 기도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움에 빠진 백성을 구제하는 데 앞장섰고 늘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이 고넬료입니다. 로마 군대 백부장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런 신앙이 있었다는 것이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고넬료는 항상 기도했습니다. 늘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군인은 항상 상급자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고 자기 스케줄대로 움직일 수 없는 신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넬료는 정해진 기도 시간을 지킬 정도로 경건한 생활을 했습니다. 2절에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행동의 반복을 의미하는 항상이란 단어가 붙어서 고넬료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고넬료는 항상 기도에 힘썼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가정은 언젠가 반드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결국 삶의 현장에서 그 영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 고넬료는 늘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했고 어려운 이웃과 소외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고넬료는 어쩌다 한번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 구제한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외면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말씀과 같이 형제 자매의 궁핍함을 보고도 돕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변에 연약하고 소외된 이웃을 돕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그리스도인의 덕목입니다. 고넬료는 백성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2절 말씀은 고넬료의 삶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경건의 내적 표현이 기도라면 외적 표현은 바로 구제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경건한 그리스도인인지 알고 싶다면 얼마나 구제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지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고넬료의 믿음은 하나님과 사람들이 인정하는 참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22절은 고넬료의 삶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아멘. 당시 로마 군인들이나 관료들은 지위를 이용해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 고넬료는 달랐습니다. 우리는 고넬료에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할 구별됨을 볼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고넬료를 찾아온 천사가 말합니다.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아멘.
우리가 이웃에게 베푸는 구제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가정인 고넬료의 가정은 모든 가족이 구원받고 성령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고넬료는 욥바에 있는 베드로 사도를 청하고 가족과 가까운 일가와 친구들을 초청해서 복음을 듣던 중에 말씀을 듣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를 이방 세계를 향해 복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고넬료의 가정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구제하기에 힘쓰는 가정, 항상 깨어 기도하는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으로 세워져 온 집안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쓰임받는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네모입니다 라는 나만의 결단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며 이 하루를 시작하고 매듭지어 보는 건 어떨까요? 풍성한 나눔과 대화로 토요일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와 삶의 고백으로 가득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이야 기도회를 통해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며 가정 안에 새 소망을 주신 하나님, 그 설렘으로 토요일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출발선에 다시 한번 시간과 장소를 성별하여 온 가족이 토요 가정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경건한 삶의 열매가 있는 가정, 구제하기에 힘쓰는 가정, 항상 깨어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으로 세워져서 온 집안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토요 가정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네모입니다 라는 나만의 결단으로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우리 가정에 주시는 기대와 소망을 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평안한 쉼과 안식의 시간 보내신 후에 주일 모이는 예배와 미디어 예배로 만나 뵐 수 있길 원합니다. 남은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걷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